안녕하세요. 해안저스에 들어가고 싶은 남자 해안 전명준입니다. 오늘은 스건 스타필드에서 열렸던 켈로그와 브롤스타즈의 콜라보 영상을 갖고 왔는데요. 밍모 유튜브님도 만나고 정말 기뻤습니다. 이 켈로그 팬 거를 한번 뜯어보려고 하는데요. 여기 있는 스타드롭이 제발 전설 스타드롭 100개 쿠폰이 들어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한번 바로 가지야. 오, 열었다. 오, 알이 있을 것 같거든요. 오, 여기다. 오, 쿠폰 나왔습니다. 이게 두 번, 이게 콜트, 이게 그거거든요. 요거 3등 나왔습니다. 괜찮아요. 어차피 스타드롭 받는 것만으로도 좋은 거니까. 이거를 간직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까 저희가 숫자를 갔잖아요. 이거 켄지 배지도 있고요. 이거 스티커, 집게리아 칙 사장의 스티커도 있어요. 이거 L자 파일까지. 그리고 지금 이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콘푸르스트와. 이렇게 뒷모습은 팽이 그려져 있고요. 옆에는 건강입니다. 앞표지가 되게 멋있는 게 되게 장난감 같지 않나요? 입체같이. 잠시만요. 이게 조금 멋있지 않나요? 이거 박스 평생 간직하려고요. 이렇게 쿠폰이랑 이렇게 나왔는데요. 브롤스타즈 행사가 오늘 그리고 다음 주에, 오늘과 다음 주 토요일까지 하는 행사인데요. 오늘 촬영일 기준으로 10월 15일이니까 다음 주가 10월 12일이니까요. 여러분도 요거를 한번 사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희도 9시 오픈런 했는데 밍모님 못 봤거든요. 그리고 제가 엄청난 게 하나 있습니다. 이거 레온 파일이 있잖아요. 2등입니다. 1등이 쿠폰이었는데 그게 제가 안 걸려가지고 네, 아쉬웠거든요. 여러분도 여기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행사가 아직도 진행되고 있긴 한데 이제 아마 가면은 안 할 거예요. 아마 촬영일 기준으로 하면 내일은 끝나 있겠지만 어쨌든 이 켈로그와 브롤스타즈의 콜라보는 한정수량 10만 개여가지고 이게 다 팔릴 때까지 무조건 하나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브롤스타즈 하시는 분이라면. 이게 상자가 되게 예쁘고 디자인 자체적으로 맛있는 것도 들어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럼 여러분도 먹어보세요. 안녕.